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수치 분석을 위한 파이썬 라이브러리 NumPy와 SciPy에 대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NumPy와 SciPy에 대한 학습을 하시면서 어, 이제 많이 사용하는 어, 그러한 plotting 도구가 있죠. 어, matplot, matplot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어, 이 라이브러리도 함께 예, 같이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음, 어, 파이썬에 관련된 기본적인 어, 문법사항을 좀 정리를 해 가면서 차근차근 NumPy와 어, SciPy에 대한 학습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이썬 문법은 좀 간단하게 좀 빠른 속도로 어, 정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에, 하나하나씩 다 살펴보기 좀 그렇고요. 필요한 기본 자료형이라든지 또 컨테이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예, 일단 요 수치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자료형에 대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작업이 좀 피, 어, 일단 어, 강의를 좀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어, 그러면 먼저 어, 기본 자료형과 파이썬의 기본 자료형과 컨테이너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어, 이 강의에서는 뭐 파이썬을 설치하거나 하는 그런 어, 작업은 하지 않겠습니다. 예, 파이썬은 음, 보통 이 점대 버전, 이 점 칠 버전과 그 다음에 삼 점대 버전, 요 최근에는 버전이 삼 점 몇 번이에요? 육 버전인가요? 사 버전인가요? 예, 요거 일단 어, 저는 어, 파이썬을 여러분들 어, 아나콘다 버전으로 설치하시면 아나콘다, 아나콘다 버전으로 예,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일단은 파이썬 설치를 하셨으면 이와 같이 파이썬 쉘을 바로 어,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이썬 입력하시면 예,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파이썬 삼 점 육 버전 아나콘다 배포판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점 육 버전으로 예, 이렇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고요. 아니면 기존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파이썬이 있으면, 어, 삼 점대 버전이면 굳이 새롭게 삼 점 육 버전을 설치하지 않더라도, 어, 이 강의를 진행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걸로, 어, 판단이 됩니다. 학습하시는데. 자, 먼저 그러면, 음, 파이썬의 기본 자료형과 컨테이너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어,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음, 어, 수치 분석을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중에 예, 지금 음, 저희가 학습할 NumPy와 SciPy에 대한 간단한 좀 설명을 드리면, NumPy 같은 경우에는 어, 과학계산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는데 예, 이때 어, 핵심 라이브러리로 많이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NumPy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 가장 큰 특징적인 부분이 다차원 배열, 그쵸? 다차원 배열이라고 하는 어, 이러한 형태의 예, 객체를 어, 다루는 그러한 도구 중에 하나가 바로 NumPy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배열이니 뭐 이러한 어, 그 자료 구조에 대한 이, 어, 이러한 형태의 자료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러한 어, 기본 자료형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어, 기초적인 어, 지식을 어, 정립을 해 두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형, 그 다음에 컨테이너에 대한 학습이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SciPy 같은 경우에는 NumPy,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NumPy를 확장한 형태, NumPy를 확장한 형태의 그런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다. 다시 얘기해서 어떤 어, NumPy를 기반으로 해서, 자, SciPy에 대한 부분 좀 설명을 드리면, 예, 나중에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SciPy는 NumPy를 기반으로 해서 좀 더 확장된 형태의 예, 어떤 그러한 함수들, 어, 함수들을 모아놓은 것을 어, SciPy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umPy를 확장한 형태의 라이브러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수학적인 어떤 그런 아, 알고리즘이라든지 어떤 수학적으로 좀 더 편리한 그런 함수들을 모아놓은 형태의 라이브러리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NumPy와 아, 그 SciPy에 의해서 어, 좀 더 어, 그 나온 그런 수치 분석 자료를 좀 더 편리하게 plotting 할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어, matplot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그러한 아, 도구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일단은 그런 식으로 어, 이해를 해 두시고요. 어, 다시 뒤에서 좀 자세하게 어, 학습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음, 기본 자료형, 그 다음에 컨테이너에 대한 개념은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다른 문법상은 어, 어, 일반 기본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기-, 어, 그러한 기본 문법상과는 아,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어, 파이썬에서는 이런 기본 자료형에서 어, 먼저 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어떤 C 언어나 자바와 가-, 자바 같은 경우에 보통 그 자료형을 나타내는 그 변수를 선언할 때 int 또는 float와 같은 이러한 어, 키워드를 사용을 합니다. float 이런 키워드를 사용하죠. 그렇죠? 그런데 파이썬은 이러한 어, 변수의 데이터를 어, 그, 어, 보통 바인딩 시킨다라고 하는데, 일단 변수의 데이터를 어, 대입을 할 때 이런 자료형을 어, 굳이 표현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a에 a equal 십 이렇게 입력했을 때 보통 자바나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앞에 int 이런 형태로 넣어주죠. 그래서 이 a라고 하는 변수가 정수형이다 라는 그런 표현을 어, 이런 식으로 꼭 표기를 해줍니다. 하지만 그 파이썬에서는 이와 같은 앞에 자료형이라고 하는 어, 이러한 어, 키워드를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쵸? 예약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뭐 실수형이니 이런 예약어를 사용하지 않는다. 어, 자동으로 알아서 자기가 예, 판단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어, C 언어나 다른 음, 고급 language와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편리한 점도 있어요. 그리고 또 파이썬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compiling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금 어, 저희가 요 사용하게 될 요 shell, 예, 인터프리터 형태의 이 shell에서 바로 명령을 입력하게 되면 어때요? 어, 바로바로 어, 해석을 해서 한 줄 한 줄 해석을 해서 그 결과를 화면에 뿌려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자, 어, 일단 그 파이썬의 기본 자료형을 좀 보면 어, 먼저 숫자라든지 boolean이라든지 뭐 문자열 이와 같은 어, 형태의 기본 어, 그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들과 어, 비슷한 형태의 기본 자료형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숫자에서는 대표적으로 정수형과 실수형이 있고요. 어, 이건 이제 integer형, float형이라고 그러죠. 어, 그래서 이제 요 어, 간단하게 한번 음, 요 shell을 가지고 예를 좀 어, 보여드리면, 예를 들면 어, a는 자, 삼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넣어주게 되면 자, a를 출력했을 때 삼이라는 값을 입력을 하죠. 그런데 요거의 타입을 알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타입이라고 하는 음, 명령을 이용하시면 되고 a 이런 식으로 해서 를 쳐주시게 되면 아, 아, 타입에 대한 아, 자, 아, 이거 그냥 타입만 입력하시면 되겠, 됩니다. 네, 제가 프린트는 생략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클래스 나오고 그 다음에 int라고 하는 어, 데이터 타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요 클래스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굳이 예, 지금 현 현재 예, 굳이 이해 아, 뭐 이해 못 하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어, 요게 그냥 어, int 정수형 타입이다 라는 어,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어, 클래스 개념은 나중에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어, 이번에는 x equal 어, 예를 들어서 일 점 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x를 타입해 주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float으로 들어갑니다. Float. 그쵸? 아, 그래서 여기는 정수형 일 점 일, 이건 실수형 형태로 해서 변수 x와 변수 a가 예, 자동으로 어, 그 데이터 타입이 지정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뭐 수치 연산은 뭐 사칙 연산은 기본적으로 뭐 예를 들면 어, a 플러스 equal 일을 하게 되면 a는 예, 자, 이런 식으로 압축해서 어, 대입 연산을 할 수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일단 뭐 정수형이니 실수형이니 하는 부분은 어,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단항 연산자가 있는데 단항 연산자 중에 예를 들어서 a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게 되면 아, 단항 연산자를 다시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invalid syntax error가 나오죠. 그러니까 어, 파이썬에는 일반 다른 언어와 같이 이런 플러스 플러스 이거는 이제 증가를 나타내는 뭐 후치 연산, 뭐 선, 전치 연산 뭐 이런 의미로 어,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이러한 어, 증감의 단항 연산자 이러한 것들이 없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예, syntax error가 나죠. 그래서 파이썬에는 이러한 어, 연산은 어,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 그거 좀 참고를 해 두시고요. 어, 자, 그 다음에 boolean형을 좀 볼게요. Boolean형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true나 false와 같은 어떤 논리 자료형의 어떤 연산을 구현할 때 예, 그에 대한 결과를 어, 표현할 때 사용하죠. 논리 연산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그 뭐 뭐 요런 거 ampersand, and, and 연산, 그 다음에 or 연산, 뭐 요런 거에 대한 의미가 아, 되겠죠. 논리적으로. 그리고 또는 어, 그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지금 제가 설명드린 요런 기호 어, and, ampersand, 그 다음에 요거 파이프라인 두 개짜리 어, 요러한 것 등은 어, 다른 언어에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 파이썬에서는 어, 요런 걸 사용하지 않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와 같이 영문으로 표시를 합니다. and, 그 다음에 어, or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not, not은 뭐예요? not은 부정이죠. 일반 다른 언어의 요 느낌표 형태. 예, 자, 그럼 한번 잠깐 예를 보면 어, 그 연, 그 논리 true나 false 설정할 때 예를 들어서, 자, 잘못 넣었네요. 어, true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이게 에러가 표시가 되네요. 그쵸? true 이런 식으로 대문자로 해서 넣어주게 되면, 자, boolean형은 주의하셔야 될 게요. 이와 같이 예, 소문자 t를 이용했을 때 첫 글자가 이 경우에는 에러가 납니다. 예, 자료형에 대한 어, 그 에러가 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와 같이 대문자 t 또는 false형 같은 경우에는 f에서 자, 소문자 false를 넣으면 에러가 나요. 그렇죠? 이와 같이 false에서 대문자로 해서 넣어주시면 어, 에러가 나질 않죠. 그래서 f는 false, boolean형, 참 거짓을 의미합니다. true형 뭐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 뭐 간단하게 어, t and f 이렇게 하게 되면 false가 되겠죠. 또는 t and t를 하게 되면 이건 참이 되겠고요. 그렇죠? 논리형 어, 하실 때 or f 참과 거짓은 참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not이 있다고 그랬죠. not. not은 뭐라고 그랬어요? not은 네, 부정. 어, 부정인데 음, 예를 들어서 t와 이건 뭐죠? 느낌표? 이, 이것도 not의 의미와 같습니다. 그러면 어, 이거는 자, 어쨌든 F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true 값이 나와요. 이거는 T와 F가 false가 서로 같지 않다.
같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경우에는 이걸 굳이 이, 그 전산용으로 어, X, exclusive or이라고도 하죠. 그쵸? 어, exclusive or. 이건 서로 다를 때 일이 나오는 건가요? exclusive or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다르면 not equal. 그쵸? 어, 이 경우에는 true가 아, 나오는, 예, 그쵸? 그러한 어, 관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not, not t로 하게 되면 예, 이 경우는 에러가 나네요. 그래서 어, 요 not의 개념인데 요 어, 여기서는 어, 보통 다른 언어에서는 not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뭐 요런 그 물결 모양, 아, tilde라고 그러죠. 요거 tilde 모양을 사용하기도 하고 어, 근데 요 어, 여기서는 어, 이렇게 사용이 안 되는, 사용할 수가 없네요. not, 이게 not t는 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not t는 되는데 요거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요. 그렇죠? 요거는 문법 어, syntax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죠? not f 요건 true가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요거는 어, not equal은 not이 아니죠. 느낌표 느낌표 equal은 요거는 뭐와 같다? exclusive or 연산과 같다. exclusive or은 일, 일이 들어오면 이건 영이 나오고 예를 들면 일, 영이 들어오면 일이 되는 그러한 형태의 연산 방식이죠. 영, 일은 일이 되고, 그쵸? 예, 그래서 요 exclusive or 연산으로 요 어, 느낌표 equal 요 기호, 예, 요 기호를 사용한다. 자, 그래서 요 boolean형은 어, 잘 정리를 해두세요. 어, 다른 언어와 혼동해서 안 되는 부분이 이러한 연산자 기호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쵸? 이런 것, 요, 요것도 사용하게 하는데 일반 언어에서는, 다른 언어에서는 요 느낌표가 아, 부정으로, not으로 사용되는데 어, 여기서는 이렇게 묶어서 어, equal, equal, 느낌표 equal 해서 요게 exclusive or로 사용이 된다. 그리고 요거는 요 기호는 사용이 안 돼요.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자, 한번 사용을 해보죠. 또 사용 F 하게 되면 예, 에러 나죠? 어, 에러 납니다. 하나를 사용해도 에러가 날 거예요. 아, 요거는 에러가 나질 않네요. 하나만 사용해야 되는군요. 여기서 아, 요거는 다시요. 어, T 하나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하나만. 음, 하나만 사용하면 되네요. 아, 그 다음에 or, or은 T, F 이렇게 하게 되면 true. 예. 하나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어, 두 개가 아닌 하나. 보통 일반적으로 요거 두 개를 같이 사용하죠. 하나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하나만, 요교 하나만, 파이프라인 하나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문자열과 관련해서 문자열 정리를 좀 해드리면 어, 상당히 좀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파이썬에서 이 문자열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어, h에다가 문자를 넣을 때는 쌍따옴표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hello 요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hello. 그 다음에 홑따옴표를 이용해서 넣어도 됩니다. h 이번에는 good 홑따옴표. 자, 홑따옴표를 이용해서 넣어도 되고 쌍따옴표, 큰 따옴표를 어, 넣어도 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문자열의 길이를 나타낼 때 보통 length의 약자인 len을 사용하죠. 예를 들어서 h 하게 되면 길이값 음, good이 네 글자죠. 그래서 네 개의 글자로 표현하는데 어, 참고로 good morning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이때 어, good morning 요 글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죠. 어, 글자의 개수만 따지면. 자, 그러면 열두 개가 나오는데 요거는 중간에 예, 공백도 같이 예, 계산이 돼서 들어갑니다. 자, 예를 들면 한 칸 더 띄우면 공백이 같이 계산이 들어가서 열세 자리를 출력을 해주고 있죠. 그쵸? 그리고 문자를 이렇게 계산을 할 때 예를 들면 음, 어, 이런 것도 있죠. 어, 예를 들어서 G에다가 문자를 일단 이와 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숫자 n에다가 해서 일, 이, 삼, 사 넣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G와 플러스 n을 해서 이렇게 해주게 되면 두 개의 예, 문자열이 합쳐져서 출력이 되죠. 어, 또는 G 플러스 공백을 띄우고 플러스 H를 하게 되면 어, 이와 같이 이번에는 네, good morning에 자, H 변수에 들어있는 문자열이 예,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보통 다른 언어에서는 문자열을 string이라고 하죠. string. 일반 어, 문자열 연산, 이때 어, 이 플러스는 어, 그 사칙 연산할 때 플러스로도 사용이 되지만 문자열에서는 이와 같이 문자열을 서로 더할 때도 어, 사용이 됩니다. 자, 됐나요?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또 하나 이제 에, 문자열을 표현할 때 어, 그 multiline, 음, 다중 라인으로 문자를 출력하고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어, G에다가 good 하고 이렇게 엔터를 치면 바로 에러가 나요. 그렇죠? 일단 good까지만 들어가요. 그렇죠? 또 쌍따옴표를 이용해서 다시 어, 줄 바꿈에서 데이터를 넣고 싶은데 쌍따옴표를 해서 good 해준 다음에 그 다음 두 줄로 입력을 하고 싶은데 두 줄 입력이 지금 안 되고 있죠. 두 줄 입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good 다음에 역슬래시 n 그리고 morning 이렇게 하게 되면 G를 출력하게 되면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역슬래시 n으로 해서 표기가 되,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 역슬래시 n, 여기 이제 영, 영문으로 표시되면 이, 이 역슬래시인데 예, 여러분들 그 키보드에 보면 통합 표시, 그렇죠? 원화 표시 있죠? 어, 한국 통합 표시, 요거 원화 표시가 역슬래시 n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escape 문자라고 그래서 줄바꿈할 때 어떤 특수 문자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escape 문자로 사용이 되는데, 자, 어쨌든 지금은 요 escape 문자 역슬래시 n이 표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어, 프린트 해주고 G를 하게 되면, 자, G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줄바꿈으로 처리가 되죠. 그렇죠? 이렇게 역슬래시 n으로 넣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홑따옴표 세 개를 넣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줄바꿈을 어, 좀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set, 그 다음에 good enter 하나 둘 셋 넣어주시고 출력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여기에 escape 문자가 들어가 있죠. 그쵸? 자, 그래서 요거 프린트를 해주시면, 아이고, print G로 해주시면 이와 같이 good morning으로 어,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요. 음, 물론 자, 큰 따옴표 세 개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Hello 큰 따옴표 세 개 넣고 출력을 하면, 자, 이거는 이제 저희가 단일 문장으로 출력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큰 따옴표를 넣더라도 어, 이렇게 홑따옴표로 해서 문자를 어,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Hello world 출력을 하고, 자, H 출력을 하게 되면 중간에 escape, N은 이제 new line이라는 의미로 해서 어, 개행 문자라고 합니다. 새로운 줄바꿈으로 표기가 되는 거죠. 자, print H로 해서 출력을 해주면 이와 같이 hello world로 해서 줄바꿈 어, 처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줄바꿈 형태로 이렇게 어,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참고로 어, 그 보통 이제 C 언어 방식 중에 이제 그 printf라고 하는 이런 어, 명령어가 있는데 어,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서식을 지정해주는 어, 그러한 어, 파이썬에서 어, 사용하는 서식 지정 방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hello라고 하는 변수에 예를 들면 이렇게 볼게요. 음, 김 해주고요. 야, 이거 k라고 할까요? k equal 문자를 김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l l입니다. 소문자 l이고요. 어, 여기에다가는 리로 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집어넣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와 같이 케이엘로 어, 변수를 지정하는데 서식을 지정하는데 이와 같이 S, 요거는 S는 이제 string 문자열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퍼센트 에스 그리고 어, 퍼센트 디 이런 식으로 어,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와 같이 퍼센트 넣어주고 여기다가 K 그리고 L 그리고 숫자 일이일이로 넣어서 출력을 하게 되면 케이엘을 출력했을 때 이와 같이 어, 김, 리 숫자 일이일이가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때 요거는 어, D는 digit를 의미하죠. 수치, 수치를 의미하고 요 S는 퍼센트 S, 앞에 퍼센트는 어떤 그 서식을 지정할 때 사용하는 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K, K가 문자열, 그 다음에 L은 역시 문자열이다. 그래서 요 K와 L이라고 하는 변수, 아, 요걸 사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요거는 이제 printf 방식이라고 그래요. 음, 요거를 printf 예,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문자열의 서식을 어, 지정을 해주는 거죠. 이러한 형태로 해서 이때 이제 퍼센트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거 참고를 해두시고요. 어, 문자열과 관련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어, 몇 가지 예, 필요한 부분들 어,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컨테이너와 관련된 자료형 중에 컨테이너 형태의 자료구조, 리스트, dictionary, tuple와 같은 이러한 컨테이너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